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경자년에 태어나서 경진월, 정해일, 시는 불명이라서 모릅니다. 정화일주가 진월에 해일에 태어났는데 어, 건명 남자 사주인데 이 사람이 국회의원 권성동 씨라고 삼선 국회의원 강릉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이 삼 년씩 했고 많이 화면에 나왔지요. 과거에. 에, 국회 법사위원장도 했습니다. 대단한 자리까지 가고 검사 출신인데 에, 이분이 전반적으로 내 주변 사람 보면은 안 좋게 보는 사람이 많습니다. 너무나 강하게 얘기하고 별로 그 이미지가 안 좋게 있었어요. 그래서 강원랜드 그 직원 취직하는데 에, 검사 조사에 의하면 십여 명을 점수 조작해 가지고 합격을 했다. 그 강원랜드 전 사장이 사실이다 하고 다 사실대로 법원에서 얘기했습니다. 지금 법원이 진행 중인데 일 차 재판이 구형이 엊그제 어제, 어제인가 그랬습니다. 저 검사, 검찰 측에서 삼 년을 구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판사가 별도로 하는데, 예, 운이 어떻게 되길래 그런가 봤더니 운이 몹시 나쁘게 갑니다. 예, 권성동 씨는 사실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거기 강원랜드 사장이 맞다, 사실이라고 다 했는데도 아니라고 그런 겁니다. 참 진짜 대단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좋은 자리만 가면 구속되고 옷을 벗고 사회적인 큰 무리가 있으니 자기 직원들 후배들 거기다 많이 심어놓으려고 했던 건데 법사위장 할 때도 그 법을 통과하려면 민주당에서 참말로 어려웠습니다. 예. 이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주인데 에, 실제가 하는 거 보면 말은 잘해요. 영리하고 검사 합격해서 검사가 됐는데 에, 지금 병진대운, 에, 이 사람이 오, 육십 살인데 지금 술대운이 문제가 됩니다. 술대운이 진술충에서 관재수가 있다. 아, 변경, 변경충, 변경충, 재물의 손실이 있다. 건강이 문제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몹시 나쁘단 얘기예요. 예, 금년에 식신, 관재수가 있다 이거예요. 예, 운이 잘 가다가도 이렇게 급브레이크가 걸려서 이제 내년에 선거에도 상당히 강릉 출마하는데 제약이 많이 있을 거고 아마 자기 당에서도 공천이 안 될 걸로 봐지는데 강릉에서 세 번씩 했으니 대단하죠. 예, 그래서 운이 나쁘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앞으로도 이 사람은 운은 보니까 다 됐습니다. 예, 운이 자신은 좋은 운이 안 오고 에, 그대로 정계 은퇴를 하든지 이제 감옥에 갈 수가 있어요. 에, 그래서 이제 아마 얼마 후에는 이제 일 차 판결이 나고 또 어차피 검사 출신이니까 법을 잘 알으니까 항소하고 이제 대법원까지 갈 텐데, 그러면 대략 한 일 년 정도 남짓하면은 내년 국회의원 선거 전에 에, 판결이 나든지 후에 나든지 그럴 텐데, 어쨌든 문제가 많이 되고 지금도 이미지에 큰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병술대운이 결정적으로 문제가 된다. 관재수가 있다. 구설수가 있다. 변경축, 손해수가 난다. 또 변호사 사야 되니까 자기도 변호사지만은 또 변호사로 사야 되거든. 문제가 된다. 건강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운이 형편없이 간다. 그래서 다른 쪽으로 한번 봤더니, 다른 학문으로 봤더니 더 가관입니다. 다른 학문으로 봤더니 이달에가 지금 음력으로 사월달입니다. 사월달 오자라는 것은 그야말로 무섭습니다. 오자라는 것은 놀랜다는 것입니다. 예, 놀래고 충돌하고 건강하고 사고하고 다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자는 많이 나쁘다. 그래서, 그래서 상당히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고, 본인은 충격적이라고 했죠. 삼 년 구형 받았으면은 판사가 더 늘어나는 것은 어쩌다가 있는 거고 대부분 다 그 안으로 판결이 납니다. 근데 어쩌다가 검사보다도 더 높이는 형량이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건 드문 케이스고, 대부분 다 삼 년 구형하면 뭐 이 년이나 일 년이나 어떻게 대충 그렇게 나오는 것인데, 어쨌든 상당히 충격을 받았을 거고 상당히 문제가 될 걸로 봐요. 에, 모든 게 깨진다. 건강하고 사고나고 과격한 행동한다. 어, 놀랜다. 그러니까 그마치 운이 나쁘다는 거예요. 지금 연속으로 지난달 이달 그마치 운이 나빠서 문제가 되고, 어, 상당히 충격을 받았겠죠. 예. 예, 이게 충이라는 것이 그마치 무섭습니다. 다툼, 충돌, 건강, 사고 이런 거 해요. 어쨌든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된 파인데 좋은 자리 가면은 구속 아니면 말썽이 생기고 은퇴하고 막 그런 식이에요. 참말로 문제입니다. 그마치 허가과 이권이 많이 생기고, 예, 그렇다는 거요. 좋은 자리 가면은 나한테 청탁이 많이 들어오니까, 예, 그래서 돈 먹고 하고 또 많이 부정을 하다가 또 그렇게 되고. 대한민국 좋은 자리만 가면 그래. 또 오래 있으면, 또 오래 있으면 그래. 예, 한 번 정도 짧게 있는 사람은 괜찮은데 오래 하다 보면 그게 부패해가지고 썩는 거예요. 완전히 썩어요. 썩을 냄새가 난다. 예, 그 참 문제가 되는데, 이 사람도 어, 자기가 죄를 지었으면 본인은 절대 아니라고 하지만은 검사 조사에서 사실로 나왔고, 또 강원랜드 어, 그 최 사장이 사실이라고 다 인정을 한 거예요. 처음에는 인정을 안 했어요. 이제 이 정권이 바뀌니까 떳떳하니까. 옛날에는 박근혜 정권 있을 때는 무서우니까 안 했죠.
예, 그 사건 때문에 에, 강원도 지금 여자 검사가 이거 사실이다, 에, 재조사해달라고 상당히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강원도 춘천지원에서 대충 덮어버린 거예요. 예, 강원도 영월을 춘천에서 이제 재판을 받으니까. 그래서 거기 현재 여검사가 이건 마, 말이 많다, 이건 문제가 아니다, 도저히 안 된다, 재검사해달라고 문제가 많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재조사하고 이렇게 사실도 나오는 것이에요. 그 당시만 해도 사장은 부정적으로 말을 했는데 옛날에는 아니라 했는데 지금은 사실대로 기다 맞다, 내가 다 들어줬다. 예, 그 사장은 지금 구속된 사장이거든. 최 사장이라고. 예, 근데 거기 뭐 염동누 씨도 그렇고 뭐 한선교도 그렇고 여러 명이 한국당 국회의원들이 개입이 돼 있어요. 자기 친한 사람들, 자기 부하들 갖다 심어 놓는 거요. 아주 뭐 별천지입니다, 거기에. 그래서 대단히 문제가 많이 있었다. 예. 떠더라도 청탁을 하니까 말은 시험은 그냥 들러리로 보는 거예요. 시험은 들러리로. 그 정도로 우스운 세상을 박근혜 이명박 시대에 그거 살아온 거예요. 국민들은 그걸 깊이 알아서 줬으면 합니다. 예, 참말로 말이 안 됩니다. 은행이나 케이티나 전부 다 들어가잖아요. 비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반인들은 들러리만 서는 거예요. 기가 막힙니다. 예, 여기까지 해설합니다.